여러분들이 이렇게 먼 길 이렇게 큰 마음으로 시간을 내서 오셨는데, 개인적으로 또 질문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질문을 못하고 가시면 또 아쉽고 좀 미련이 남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3부에 일문일답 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강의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최대한 풀어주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그 원론적인 이야기보다는 핵심적인 답 위주로 제가 말씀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1부, 2부 강의는 우리가 근본을 알고 깨우쳐야 되는 강의를 했다고 하시면, 그러니까 그래요. 근본을 다 풀어드려서 여러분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생활의 이치, 예? 어떤 방법의 이치, 우리가 어떤 또 과보가 오는지 그런 이치를 다 깨우쳐 드리기 위해서 그 원론적인 이야기까지 풀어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약 10분, 15분씩 걸립니다. 한 가지 질문에. 예, 긴 건 뭐 20분, 30분도 걸리고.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 많은 분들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이렇게 빨리빨리 현답을 드리기 위해서 핵심 질문을 주셔야 되고, 저 또한 아주 짧게 핵심적인 답을 드릴 것입니다. 근데 이 짧은 강의지만 여러분들이 들으면 생활의 지혜가 될 수 있으므로 이렇게 꼭 질문도 하시고, 또 남의 질문이라도 이건 내 질문이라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남이 질문한 거니까 내게 아니야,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 다른 분이 내 대신 그 질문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 우리 공유하는 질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올 6월 7일에 친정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제가 아직까지 마음이 너무 슬픈 그런 마음을 많이 간직하고 있어요, 선생님. 그래서 제가 어떤 마음으로 돌아가신 저희 어머님을 생각해야 되는지 마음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누구나 부모님을 보내드리면 슬픕니다. 그래가지고 한동안 그 부모님 흔적을 잊지 못해서 괴로움에 쌓여 있는 분도 있고, 또 무려 1년, 2년, 3년씩 그 후유증을 또 느끼는 분도 계세요. 응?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마음이 편해지는 분도 있고, 이렇게 이제 사람마다, 사연마다, 환경마다, 인연마다 이렇게 슬픔의 강도도 차이가 있고 또 받아들이는 강도도 차이가 있고 풀어가는 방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질문하신 분은 너무나 슬픔이 있고 집착도 있고 미련도 있고 그래서 이제 질문하셨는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 꼭 아시라고 이거 아주 중요한 강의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셔야 돼요. 부모님이 나한테 사랑을 주고 나한테 깊은 마음을 주고 돌아가셨을 때 그 후유증은 사실 큽니다. 그리고 아픔과 상처도 오래 남고, 그리고 한 100살쯤 사시고 좀 많이 떨어져 있고 크게 정을 나눈 바가 없다면 좀 한 일주일이면 마음이 아주 가벼워지고 3일 만에 가벼워질 수도 있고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는데, 지금 질문자께서는 미련과 정이 많아서 많이 슬픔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과연 그러면 집착과 그 슬픔을 오래 가지고 있는 게 고인을 위하는 것이냐? 우리가 이건 냉철하게 분별을 해야 돼요. 부모님이 아무리 사랑을 주고 나한테 참 부모님의 그 깊은 정을 많이 받고 또 이렇게 부모님의 도움도 많이 받았다 하더라도 이렇게 너무 집착하면서 슬퍼하면서 계속 눈물을 보이는 건 옳지 않아요. 그런데 입장이 하나가 다른 건 부모님이 한 50대에 이제 돌아가셨어요. 예를 들어서 비명에 단명을 하면서 돌아가셨다. 이때는 아무리 내가 설득하고 이해를 시켜도 이게 어려워요. 그게 안 받아들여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보통 한 7, 80 이상, 90세 이 정도의 이제 참 사랑을 나누다 돌아가셨어요. 이때는 어떻게 마음을 가지셔야 되냐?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깊은 사랑을 주고 정을 주고 마음을 나누었지만 우리 부모님은 때가 돼서 하늘나라를 가실 수밖에 없었고 편한 곳으로 잘 가셨구나. 그렇다면 내가 이 집착을 내려놓고 부모님을 위해서 바르게 축원을 해드리고 극락왕생 하실 수 있도록 내가 도와드려야 되겠다. 그러면 이 도와드리는 방법은 어떤 것이냐? 내가 종교가 있으면 종교적 믿음으로 축원을 해줘도 되고 해드려도 되고, 그 다음에 종교가 없다면 아침에 베란다 창문을 열고 하늘을 보고 어머니 그동안 이 세상에 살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사랑도 주고 마음도 주고 정말 정도 많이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들은 부모님의 은혜로 지금 잘 살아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잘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 부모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해서, 자손들에 대해서 어떠한 집착도 갖지 마시고 맑은 영혼으로 바르게 천상 공부하시고 극락왕생하시옵소서. 이렇게 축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우리들은 부모님의 은혜로 앞으로 잘 살아가겠습니다. 그러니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현생의 모든 집착이나 여한은 다 내려놓고 바르게 저승길로 가십시오. 이렇게 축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 모든 집착을 내려놓고 바르게 공부하시고 극락왕생 하시옵소서. 영혼도 공부해야 돼요. 여러분 몰라서 그러시지 사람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도 아주 극단순해요. 영혼이 되면 사람보다 더 극단순해집니다. 이 마음 에너지가 없어지기 때문에 극단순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시키면 시키는 대로 오히려 잘합니다. 근데 집착이 많을 때는 깨우쳤다 도로 돌아오고 깨우쳤다 도로 돌아와요. 집착이 많으면. 무슨 말씀이냐면 이거예요. 어머니 좋은 데 가시라고 하면 가는 척해. 또 와. 저 문 앞에까지 갔다 또 와. 절에 가서 천도대 지내면 가는 척해. 그러다 또 와. 그리고 이렇게 봐봐요. 제사 지내면서 축원해주면 가는 척하다 또 오고. 그래서 극단순하기 때문에 집착이 강한 영혼들은 가는 척하다 또 오고 가는 척하다 또 오는 거예요. 가는 게 아니고. 근데 집착이 없는 영혼은 딱 축원 한마디 해주면 그냥 후련히 갑니다. 근데 지금 이 따님처럼 걔를 계속 울고 불고 질고 짜고 하면서 맨날 저녁이면 엄마 생각하고, 낮에도 엄마 생각하고 아침에도 엄마 생각하고 엄마 왜 갔어 하면서 울고 불고 질고 짜고 이렇게 하면 그 영혼이 불편해서 가지를 못해. 그래서 이건 어리석은 짓이다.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부모님을 보내드렸을 때 슬프지만 한 일주일이나 한 달은 슬퍼할 수 있어요. 슬프지만 이렇게 부모님을 잘 추모하고 기도해드리고 이렇게 좋은 데 가시라고 축원해드리는 건 좋다. 그러나 집착으로 울고불고 하지는 마라.
그러면 영원히 울고불고 하면 안 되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1년 있다가도 생각나면 울 수 있어요. 저 또한 어머니 생각하면서 시를 쓰거나 그러면 막 눈물이 나는데, 예, 정말 저 또한 어머니에 대한 시를 쓴 적이 있어요. 그러면 어머니에 대한 그 글을 쓰면서 어머니가 다 머릿속에 떠오르잖아요. 그럼 눈물이 나지요. 그런 눈물하고 집착해서 맨날 울고불고 하는 눈물은 다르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부모님에 대한 집착으로 자꾸 울고불고 하거나 이런 짓은 하지 마라. 바르게 잘 축원해드리고 노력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이렇게 잘 축원해드려서 깨우쳐드리는 게 옳은 일이지 내 잣대로 집착하지는 말란 뜻입니다. 아시겠죠?
네, 스승님 은혜 감사합니다. 명상과 참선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어느 분은 명상을 함부로 하지 마라, 사신이 붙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명상과 참선에 대해서 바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이 질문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명상과 참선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표현이 다를 뿐이지 명상이나 참선이나 종교적 용어의 차이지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어떤 분은 명상이란 표현을 쓰기도 하고 어떤 분은 참선이란 표현을 쓰기도 하고 어떤 분은 좌선이란 표현을 쓰기도 하고, 응? 어떤 분은 묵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렇게 표현의 차이일 뿐이지 참선과 명상은 차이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좀 전에 질문자께서는 명상을 하지 마라, 명상을 함부로 하면 사신이 붙는다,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아주 정확한 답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근기가 약하고 신기가 있고 정신력이 약한 분이 명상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다시 설명하면 정신적으로 많이 약한 분들, 또 약간 노이로제 증상이 있는 분들, 그리고 심기가 정말 허약한 분들, 또 신기가 약간 있는 분들, 그리고 정신분열이 약간씩 있는 분들, 그리고 초조 불안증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지도자 지도를 받아서 명상을 하는 건 괜찮은데 혼자 함부로 하지 마라.
그러면 지도자 지도를 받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렇게 그 센터 있죠. 명상센터. 명상센터 같은 데 가가지고 여러 명이 지도를 받으면서 하는 건 괜찮은데 혼자 단독으로 집에서 함부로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함부로 집에서 했다가는 잡신이 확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내 영혼을 흔드는 귀신이 붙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가 허약하거나 마음이 허약한 분들은 혼자 하는 걸 조심해야 된다. 근데 대중적 지도를 받을 때는 컨트롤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큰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 다시 말씀드리면 하기는 하되 함부로 행하지 말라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스승님 반갑습니다. 우리 저 손주 이야기인데요. 애손주 3명인데요. 윤달에 태어났는데 유난히도 그 중간 아이가 지금 5살인가 그런데 식탐이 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막 다쳐도 넘어져도 꼭 이마 위로만 상처를 내고 그 맨날 울면서 엄마 배고파 맛있는 거죠. 그냥 그러고 울어요. 그리고 이제 7살, 5살 지금 이제 돌 돌아오고 그래요. 아들만 셋인데. 아, 그래서 보는 제가 너무 안타깝거든요. 근데 얘가 배가 고파서도 아니고 참 힘들어요. 막 그냥 먹고 가식을 해서 또 아프고 그런 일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스승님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좀 가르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바른 답은 드리는데 이 바른 답을 듣고 할머니가 또 고민할까 봐 걱정이 돼요. <laughs> 예, 근데 이제 바른 답을 듣고 앞으로 잘 키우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이 아기가 도에 지나칠 정도로 식탐을 하고 도에 지나칠 정도로 자꾸 이마를 다치고 상식 외로 많이 다치는 일이 생기고, 이것은 어떤 그 문제가 있느냐면 조상의 그 배고픈 영혼의 에너지가 이 아이 영혼하고 도킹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조상신이 있는데 그 조상신 중에서 참 어렵게 산 조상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조상의 영혼이 아이한테 100% 왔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에너지 기운이 아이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아이 영혼은 따로 있고 조상 영혼은 따로 있는데 이 에너지가 연결돼 있다. 주파수가. 이 주파수가 연결될 경우에 아이 그 본능을 흔듭니다. 이 본능을 흔든다. 그 본능을 흔든다는 얘기는 막 식탐이 지나치게 많거나 막 엉뚱한 짓을 하거나 상식 밖의 행동을 한다. 그래서 아이가 적당히 음식을 잘 먹는 거하고 지나치게 식탐하는 거하고는 좀 달라요. 적당히 음식을 잘 먹을 때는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 예, 적당히 음식을 잘 먹는 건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 근데 막 시도 때도 없이 음식을 달라 그러고, 시도 때도 없이 배고프다 그러고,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과식을 하고, 이렇게 지나칠 정도로 식탐을 한다. 그러면 그 기운이 도킹된 겁니다. 또 두 번째, 이마는 조상을 뜻하는 거예요. 부모를 뜻하고. 근데 이마를 자꾸 상처내고 다친다는 건 지금 한 맺힌 영혼의 기운이 도킹되어 있다. 이걸 메시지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 메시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그 아이 사주를 보면서 어떤 방법이 좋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말씀 다 드렸는데. 그래서 그 조상의 영혼의 기운하고 도킹이 되어 있다. 인연법이 다 있다. 그러면 그 아이 사주를 풀어봐가지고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좋은지 이건 방법을 찾아드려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그것까지 찾아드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상담을 해서 방법을 찾아드려야 된다. 직접 상담을 한 다음에 제가 나중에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아셨죠?